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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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제 잘 들어갔지? 그래 떠나 짠! 아, <laughs> 아, 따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laughs> 그래 떠나자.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요, 저 술 안 마, 술 안 마셨어요. 술 못해요. 마시지도 않고. 네. <laughs> 아, 그때 들은, 들은 노래 좀 다르다고요? <laughs> 아, 음, 오케이. 코러스 파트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예. 다시? 여러분 박수 칠까요? <laughs> 그래 떠나 짠! 오케이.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 오랜만에 켰죠? 하이. <laughs> 파마, 파마 한 게 아니었고요. 그, 그냥, 그냥 예쁘게 머리를 만져주셨던 거죠. 네. 파마 하지 않았었어요. 그냥 이렇게. 굉장히 공들여가지고, 그분들이. 아니요, 비 맞은 게 아니고, 제 머리가 길어지면 이게 이렇게 처져요, 이렇게. 그 되게 눌러붙은 쿠킹 호일 마냥, 이렇게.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머리를 자를 겁니다. <laughs> 네, 내일 머리를 자를 겁니다. 머리가 많이 길어졌죠? 아, 파마. 제 머릿결이 또 이렇게 확 상하고 그런 편이어가지고 뭘 하나 하면은, 예. 아, 짧게는 아니고, 네. How short? 마, 많이 짧게는 아니고. <laughs> 눈썹이는 제발. <laughs> 아니요, 그, 이렇게, 핑킹가이처럼 막 짤, 그, 그거보다는. 머리에 뭐가 붙었다고요? 어, 아. <laughs> 예, 어, 되게 오랜만이죠? 아, 일단 저는 키덜트를 냈고, 그리고, 음, 그리고 단공도 무사히 잘 마쳤고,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굉장히 고통스럽고, 뭔가 막, 그, 어, 되게 고통스럽고 그 고통의 메비우스 띠 안에 있었던 저를 뭔가 탈출시키려고 오랜만에 라방을 켰습니다. 아, 진짜요? 키덜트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뼈를 갈아 넣었어요. 정말로 작정했어요. 예. 배우요? 갑자기요? 설, 설마 뮤비 보고 그러시는 거면은 어우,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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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덜트 기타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같이 하는 친구들이 그 이렇게 저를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이 배려해주고 그랬기 때문에 또, 또 기타도 맘대로 치고 싶은 대로 치고 그랬던 게 아닌가. 그게 좀 좋게 작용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넹. 그러네요. 대배우라고요? <laughs> 아! 으악! 근데 그거는 확실하게 있어요. 그, 어, 그, 이렇게 촬영하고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잖아요. 근데 모니터링 할 때 그 중간에 이제 어디지? 아닐 것 같은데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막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그거 보고 이제, 아, 이제 그거를 보시고, 어? 팬분들이 이렇게 많이 놀리시겠다. 야, 조곤! 뭐, 뭐. <laughs> 웃은 거 참은 것 같았다고요? 음, 음, 그랬을 수도 있죠. 그때 당시에 날씨가 또 굉장히 추웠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자연스럽게 눈이 피곤해서 감긴 걸 수도 있어요. 이게 추우면은 눈이 감기잖아요. 막 몸도 피곤해지고. 아무튼, 네. 이야기는, 이 이야기는 이제, 어, 지금 백팔십삼 분 계신데, <clears throat> 음, 저희끼리 묻어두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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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네. 그렇고요. 음악 들어주셔가지고 감사하고, 네. 아무튼, 하나하나 잘 마무리해가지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음악 생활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laughs> 아, 그, 아, 어, 아, 어, 음, 아, 예. 추워하는 연기가 정말 일품이었죠. 진짜 추웠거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니요, 지금 앞머리 기르고 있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단독 콘서트 이후로 제가 밖에를 진짜 안 다녀가지고, 그래서 누구 뭐 만날 사람도 없고, 다 아시잖아요, 이제. 그냥 자, 작업실에 이제 제 자신을 이렇게, 이렇게 묶어놓고 맨날 작업만 하고 기타 치고 그러고 산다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아시기 때문에. 음, <laughs> 그, 어, 음. 아무도, 예, 아무도 제 말을 들어주시질 않으시네요. <laughs> 음, 음. 아, 당곡날 거의 명치까지 단추를 풀러서 감기 안 걸렸는지. 네, 뭐, 음, 어, 음, 그, 그, <laughs> 아니, 몰라요. 저도 까먹었어요. 몰라요. 네, 당곡날 안 추웠어요. 아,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이제 무대, 이제 백스테이지라 그러잖아요. 거기 있을 때는 좀 추웠죠. 네. 무대에서 이제 막 땀이 나고 막 그래가지고 괜찮았던 거지. 그게 소재 자체도 굉장히 얇고, 어, 뭔가 그런 소재의 셔츠였었어가지고. 아, 예, 어, 어디서 주전자가 끓어요. 네, 그 주전자가 저고요. 네.
아니, 그니까, 그, 예. 그 제가 얼굴이 점점 빨개지고 있네요. 음, 음. 네, 자의적 의사긴 했는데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거기, 거기까지 제가 그렇게 할 생각은 아니었어요. <laughs> 거기, 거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할 생각이 아니었다고요. 단추 몇 개 잠근 거냐고요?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네. 예? 아, 음. 어, 아니요, 여러분. <laughs> 아니, 아! 네. 진정하세요. <laughs> 방금 제가, 어, 음, <laughs> 음, 어, 음, 음, 아니, 예, 그, 음, 어, 박수 칠까요? <laughs> 계속, 계속 박수, 박수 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니요. 아, 아, 아니요. 어, 단추 얘기를 통한 어떤 그런 분위기 전환? 네. 아니요, 저 술 안 먹어요. 네. 제 텐션이 진짜 이게 술을 먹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의 그, 그런 텐션인가 봐요.
그러니까요. 술 진짜 안 먹는데. 아, 진짜요? 아, 그런가? 아, 진짜요? 저 작업실을 엄청 덥게, 덥게? 덥게? 갑자기? 아니, 되게, 그러니까 난방을 되게 따뜻하게 틀어놓고 작업하고 막 그러거든요. 바나나 우유 먹고 이 정도 텐션 유지 가능하죠? 네. <laughs> 가능하죠. 그렇죠. 아, 이상한 사람! <laughs> 음, 어. 아니, 근데, 그거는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 어제, 어제 이제, 그, 고니의 그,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그렇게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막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또 낯을 엄청 가리다 보니까, 그, 어제 가만히 있었어가지고 그런지, <laughs> 어제 가만히 있었어가지고 그런지, 뭐, 그렇네요. 네. 네? 아, 곤, 아, 그거, 그냥 뭐, 고니의 그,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뭐, 민재와 저의 의사와는 전혀 관계가 없고 전혀 무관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Did you eat? 네, 밥 먹었습니다. 네. 저 친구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정말 어떤 저의 의사가 정말 단 일 그램도 반영되지 않은, 음. <clears throat> 네, 고니가 혼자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좋, <laughs> 좋다. 음, 어, 웃기겠는데?
그, 예. 혹시 웃는 것 자체를 좋아하신, 어, 웃음이 많은 편이기는 해요. 네. 오늘 몇 시까지 나갈 거예요? 어, 음, 제가 지금 이십 분을 했대요. 근데 그거를 알아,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게, 그, 제가 핸드폰 오래 쓰기, 그러니까 오랫동안 핸드폰 바꾸지 않고 오래 쓰기 세계 신기록에 도전을 하고 있고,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 핸드폰이 <laughs> 굉장히 발열을 잘 해요. <laughs> 그래서 한, 한 삼십 분쯤 하고 끌 생각으로 오늘도 켰거든요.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니, 저 친구의 채팅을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쓰고 있는 폰 기종이요? 지금 쓰고 있는 폰 기종 아이폰 세븐이요. 네. 아이폰 세븐을 지금 삼 년째? 삼 년 넘게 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로요? 저 이천십칠 년부터 썼어요, 핸드폰 이거. 신기록 멀었네요? 저 데, 제가 되게 오래 쓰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음, 네, 세븐 블랙입니다.
아니, 그, 핸드폰 오래 쓰신 분들이 여기 많이 계시길래, 음, 음. 네. 아, 그렇네요. 아, 아, 그런, 아, 아, 아. 아. 그렇네요. 아, 저만 읽고, 저만 혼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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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말씀이구나. 아, 그, 뭔가 상황이 굉장히 빨리빨리 돌아가고 있네요. 그, 아무튼 저의 의견은, 저의 의사와 어떤 의견은 정말 하나도 반영되어 있지 않은 그런 정말 순수한 조곤의 의견이기 때문에, 뭐, 어, 뭐, 곤이 잘 가고, 예. 네. 아, 네, 곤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음, 어, 여기 왜 다 들어, 다 들어오는 거야? <laughs> 너네 할 일 없어? <laughs> 어, 왜 다 들어와? 뭐, 뭐야, 할 일 없어? 어, 음, 몰라. 원우 형 연락 안 했어. 어, 얘도 텐션이 이상한데? 아, 박수나 치자. <laughs> 음. 어, 음. 그러니까요. 그 연습실에 계속 있는데. 하, 그러게요. 여행 가고, 가기는 가야 되는데, 좀 쉬기도 하고, 쉬면서 또, 그러면서 얻는 게 있으니까, 그래야 작업을 더 잘할 텐데. 또 마음은 또 안 그래요. 소매를 쥐어주시고 진채로 손을 이렇게요? <laughs> 아, 인트로 때 나오는 목소리요? 그거 조곤 목소리인데 거기에 뭐 이것저것 이렇게 이펙팅하고 프로세싱해서 그 이런 약간 그러, 그렇게 쓴 거예요. 시그니처 사운드처럼. 하... 아, 무슨 단독, <laughs> 단톡방 마냥, 어? 너네 뭐해, 여기서. 아, 아, 그, 예, 제 핸드폰의 발열이 점점 더, <laughs> 점점 더 심해지고 있어서 제가 조금 이따 끄기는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좀, 좀, 심, 심하네요. 핸드폰 바꾸긴 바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 얼굴도 뜨거워지고 있고 난방을 끄고 켰어야 되는데. 오늘 라방 총정리. 박수, 일. 박수치자. 이. 단추. 삼. 키덜트 공약이요? <laughs> 핸드폰 진짜 바꾸긴 바꿔야 되는 것 같아요. 엄청 뜨거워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배터리라도 교체하고 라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 어. 아무튼 갈게요. <laughs> 반가웠고요. 어, 네. 굉장히 오래간만에 켜서 재밌었습니다. 안녕. 일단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미용실을 일찍 가기로 했기 때문에 빨리 작업하고 집으로 가야 돼요. 바이. <laughs> 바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반가웠고 좋았어요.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바이바이. <laughs> 네.